야, 너 엄마 주는 척하고 안 주냐? 뭐? <laughs> 야, 심아린. 엄마 놀려요? 엄마 놀리지, 너. 두 번째야. 엄마, 아, 엄마도 주세요. <laughs> 야, 왜 엄마 놀려? 너 딸기 안 준다, 이제. <laughs> 엄마 안 줘? 아린이만 먹어? 자꾸 엄마 놀리는 거야? 아린아. 엄마는? 있잖아. 엄마도 줘. 엄마, 아. 심아린.